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시연입니다. 지금 보이는 요 초록색 식물이 무엇일까요? 아시는 분 손? 네, 맞습니다. 허브, 바질입니다. 바질 같은 경우에는 햇빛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 바람도 좋아하죠. 그렇기 때문에 수경 재배도 가능하고요. 음, 저는 왜 오늘 이게 바질, 어, 허브를 가지고 나왔냐면은요. 음, 제가 지금 한 일주일 전에 요 만들어 놓았던 이끼볼이죠. 이끼볼에다가 스트롱을 씌워서 이렇게 이제, 어, 목대를 지금 외목대를 지금 세우고 있어요. 이게 지금, 지금 청량금인데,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키우고 싶어 가지고요. 그래서 지금 요 바질 같은 경우에도, 바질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다년생이잖아요. 겨울 되면은 이제 추위가 약하기 때문에, 어, 편안한 곳으로 갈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요즘 우리나라 온도, 온도에서는 거진 이제 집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그렇게 뭐 외부에서 키운다 그러면은 이제 한 해를 넘기지를 못하지만 얘는 한 해, 두 해를 이제 같이 이제 갈 수 있는 요런 이제 식물이다 보니까 제가 여기 오늘은 이제 스트롱을 이게 요렇게 해서 이제, 음, 끼워 가지고 요 목대에다가 끼워서 이제 나무처럼 키울 거예요. 여러분들도, 어, 바질을 좋아하시잖아요. 바질이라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스파게티. <laughs> 스파게티 먹을 때 바질 많이 먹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요 이제 곁순 같은 경우에는 한 뭐 일주일에서 이 주 사이에 아마, 아마 요 가지, 가지 사이에, 가지, 가지가 아니죠. 잎장과 잎장 사이에 쪼랑쪼랑 열리잖아요. 그거 이제 좀 부지런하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나무처럼 키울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우리 외목대로 한번 키워보자고 제가, 음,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제가 그러면은 하나는 수경 재배를 할 거예요. 요 수경 재배할 거 요거, 요거, 요 친구를 지금 얼른 가서 씻어서 올게요. 잠시만요. 씻으러 가기 전에요. 이거 보여드릴게. 뽑아봤더니 아마 포트에서 하나하나 심으셨나봐. 요 포트 있죠? 요 네모난 거 그대로 해서인데요. 어, 제가 이제 갔다 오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씻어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. 그러면 여기, 어, 지금 보시는 요 이제 스트롱을 가지고, 스트롱을 가지고 이제, 음, 이제 외대목을 키워야 되니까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한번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. 요 스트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니까 가위로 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제 잘라주세요. 요 부분은 잘라주시고, 그러면 이제 요 크기에 맞게끔 요 부분이니까 이 정도가 되겠죠? 음, 이 정도가 되겠죠? 이 정도에서 이제 여기에 맞춰 가지고요. 잘라주시면 돼요.
보이시죠? 제가 지금 이게 스트롱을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음, 음, 요걸 이제 보이시면 요, 음, 이게 안 보이시죠? 어, 제가 이걸 이제 한 손으로 촬영하니까 좀, 음, 이렇게 해서 가위집을 넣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끝까지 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다 끼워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끼우시면 이렇게 해서 이제 외목대로 키울 수 있으니까 나무처럼 키우고 싶어가지고 욕심을 좀 냈습니다. 우리 바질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 제 욕심을 좀 차려야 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